안녕하세요. 니나TV의 니나입니다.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또 영상을 찍게 됐는데 빛이 잘 안 보이죠? 왜 그러냐면 지금 한밤중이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거의 다 자는 시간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오늘은 슬라임 두 가지와 먹거리 두 가지와 또 그 뭐지? <laughs> 뭐지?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까먹었어요. 우선 그런 걸 한 개 더 샀긴 했는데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냥 재미로 한 개 사봤는데 되게 좋더라고요. 아, 이게 잘 안 보이죠? 이렇게는 보이죠? 저희 아파트예요. 체니스 어딘지 아시죠? 바로 <laughs> 제 사촌 동생 집이에요. 제 사촌 동생 집인데요. 사촌 동생이 여기를 이사를 왔다고 해서 제가 그냥 이사를 왔습니다. 풍림이에요, 여기. 풍림인데 몇 단지인지 모르시겠죠? <laughs> 그거는 저의 개인 사정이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. <laughs> 잠깐 이 술 우선 이 편에서.